어!
아,
오늘의 3번. <laughs>
대박.
오.
오.
모르겠는데.
이건 모르겠어요.
이건 모르겠다. 눌러주는 게 없는데. 아, 그쵸?
아,
반으로 갈라져서. <laughs>
아니야, 몇 개 살았어.
그래도
여섯 개나, 여섯 개나 살았어?
살았어. <laughs>
잘 안 보이네. 여섯 개나 살았다고?
자, 이제 너와 나는 하나다.
네.
아, 여러분.
하나로 갈라져서 죽어.
아, 눌러주고, 어, 눌러주고.
꾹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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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이.
아이고, 넘어갔네.
어? 예?
어?
어? 네? <laughs> 오늘의 슈퍼 하이라이트.
뭔데 이거?
왜, 왜?
아니 왜 너무 <laughs> 왜 갈라져 이게?
죽었습니다.
있었는데요.
슈퍼,
아,
없었습니다.
슈퍼, 어, 예. 빨리 위에 눌러. 빨리, 김철 빨리 위에 누르란 말이야.
어, 어, 어,
아 이거는 진짜
위에 눌러.
어.
오, 아이고. 그래도 나보단 덜 망했다.
오늘 두 번. 그래, 하나 살았네.
아니야, 저 숨겨져 있는 거 있어.
밑에 몇 개?
몇 개 있네.
한 세네 개쯤 있을걸요?
이게.
세 개.
아, 세 개네, 딱.
빵 개.